하나, 둘, 셋.
귀여워.
아, 이거 많이. 하나, 둘, 셋.
귀여워.
정말 진짜 이건 와 귀여워서 와, 죽어버릴 것 같다 할 때.
유진이가 저한테 많이 쓰잖아요.
귀여워야 돼?
당연하죠.
외국어를 배우고 있어요. 외국어를 공부하는 건 어려운데 좋은 공부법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채원 언니가 요즘 너무 귀엽죠, 진짜.
엄청 귀여워요.
진짜 귀여워.
그럼 이쯤에 근데 채원 언니가 연습할 때가 진짜 귀엽잖아요. 이 팬분들은 모르는 그런 또 모습인데 진짜 귀여워요.
아니, 채원이 그 자기 전에가 진짜 귀여워요.
자기 전에 왜 귀여워요?
하루 종일 귀엽네요, 뭐. 언니는.
자기 전에 이제 안경 쓰고 동영상 보는데
맞아.
더 귀여운 건 안경 쓰는데 옆에 에어팟까지 끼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네, 수면 바지 입고.
맞아요, 맞아요.
저는 사실 제일 귀엽다고 생각하는 게 이걸 기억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아이즈원 2 시즌 1에 제가 안경을 끼고 이제 언니 이거 어떻게 하고 딱 언니 뒤를 보여줬는데 언니가 <gasps> 놀란 그게 있어요. 언니 어떡해요? 어떡해요? 저는 그게 진짜 이거 할 만하다고 생각해요.
아, 그 정도는 돼야.
진짜 놀랬거든요.
네.
실생활에 귀여운 친구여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너무 귀여워요. 아이즈원 하면 팬분들이 좀 귀여운 멤버를 얘기하라고 했을 때 뭐 나코 언니나 뭐 예나 언니나 뭐 이렇게 귀여운 멤버를 꼽을 수 있잖아요. 사실 채원 언니가 진짜 너무 귀여워요. 진짜. 귀여워요. 제가 같은 숙소에 살고 있는데 진짜 너무 귀염이거든요. 진짜.
지금 비올레타 컴백을 앞두고 지금 몇 분 남지 않았는데요. 정말 설레고 떨리네요.
남지 않았는데. 아니, 귀여워. 아, 진짜 귀여워서. 귀여워서.
귀여워. 비올레타 멤버들이랑 팬분들이 응원해줘가지고 더 잘한 것 같아요.
진짜로. 귀여워.
귀여워.
우리 네, 채원이.
진짜 일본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큰 팬미팅을 가진 거잖아요. 근데 처음인데
활동 때 전 처음 느꼈어요. 채원이가 이렇게 귀여운 사람이라는.
그걸 이제 한 거야?
네.
너무하다.
머리 색깔이 바뀌고 너무 귀여워졌어요.
진짜? 정말 마지막 음악 방송인데 어때요?
귀여워.
아쉽지 않아요?
귀여워.
귀여워. 가. 나는
벌써 이렇게 들어간다고?
유진이.
어떡해. 채원이.
어머, 귀요미 나왔다.
채원이.
어머.
채원이 오늘 엔딩 요정이었잖아요.
아, 귀여워.
귀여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어머, 왜 이렇게 귀여워? 뒷모습도 귀여워. 어머, 어머, 어머.
옆모습도 귀여워. 앞모습 더 귀여워. 네. 아, 이거 좀 어려워.
귀요미. 귀요미.
낙하. 고슴도치. 쌈무. 너
나코니? 귀요미.
아니야. 아이스크림. 민수야.
됐어.
아 귀여워. 왜 이렇게 이거 먹는 것도 귀여워?
귀여워. 야, 조금만 남겨줘. 나 하고 싶은 게 있어.
이거 좀
너무 소중해. 이거 소중해.
이거 좀 남겨줄게.
안돼. 놓치지 않아. 놓치지 않아. 침 묻었어. 아.
언니!
우리 사이에.
귀요미! 귀요미 우리 그런 사이 아니었어요? 우리 한 집에 사는 사이인데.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야, 브로콜리 한 입. 한국 그 시간. 한국 시간 엄청 늦었지 않아요?
음.